자, 안녕하세요. 일월 십칠일 업데이트 뉴스. 아, 엄청나게 업데이트 양이 많아요. 기존에 업데이트 된다고 했던 것들도 업데이트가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것들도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히트의 방향성이 좀 열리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 볼 게 신규 스탯 육 종 추가예요. 추가되는 게 일반 피해 증폭, 일반 피해 내성, 일반 공격력, 일반 방어력, 추가 피해 감쇄, 무기 차단. 와, 이렇게 나왔는데, 일반 공격력으로 인한 피해량을 증가시킨다. 일반 피해 증폭량을 감소시킨다. 일반 공격을 할 때 부과되는 공격력이다. 일반 방어력은 일반 공격력으로 공격당할 때 부과되는 방어력이다. 상대방의 추가 피해를 감소시킨다. 상대방의 무기 공격력을 감소시킨다. 여러가지 옵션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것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번 신규 성장 시스템 탐험 수첩이 추가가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탐험 수첩이 추가가 됐어요. 이 추가가 된 것에서 지역에 있는 몇 마리의 몬스터를 잡아라. 그래서 삼 단계까지. 아, 이거 예전에 리니지 레볼루션 생각나네요. 이거 사냥터마다 존버 타라는 거거든요. 이 존버를 타면 어, 새로운 능력치를 주는 거겠죠. 사냥터마다 있으니까 이거를 또 완료시키려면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또 spec up을 할 수 있는 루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나왔던 거 앙겔로스 내 신규 지역 추가인데, 앙겔로스의 산 입구, 그 다음에 채석장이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채석장 내 신규 보스가 등장이 된다. 잠식된 타임워커, 타임워커라는 친구가 나오네요. 어, 여기 사진 보시고, 또 채석장의 쉼터, 앙겔로스의 봉우리, 또 보스도 채석장 보스, 그 다음에 어, 봉우리 보스에서 보스가 추가되는데, 자, 신규 사냥터에서 우리가 사냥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또 알아봐야 되거든. 뭐 신규 사냥터가 나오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닐 것 같아. 스펙이 되시는 분들이 사냥이 될 거고, 아무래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사냥터는 아닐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는데, 요거는 제가 내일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어, 신규 전용 아이템이 신규 지역이 생기면서 생깁니다. 뭐 여러가지 뭐 흰색부터 파란색, 어, 그 다음에 녹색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어, 신규 장비 컬렉션 팔십삼 종이 추가가 됩니다. 명중 컬렉션과 뭐 일반 피해 증폭, 여러가지 컬렉션들이 또 생기는데, 또 요걸로 또 컬렉션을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spec up을 할 수 있는 루트가 생길 것 같고, 어떤 것들이 올라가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어, 컬렉션이 추가가 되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주 전용 메시지, 어, 성주의 포고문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추가돼서 어, 라인들이 포고문에다 어떤 거를 쓰는지 뭐 확인할 수 있는 포고문이 어, 생기네요. 영웅 클래스 획득 시 어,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 추가. 미리 됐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 다섯 번 가능하고 다이아가 들어간다. 다이아는 얼마인지 안 나왔어요. 아, 또 다이아 좀 빨리겠네요. 영웅 클래스 교체 가능한 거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밸런스 변경.
자, 밸런스 변경. 모든 클래스의 공속, 공속을 증가시킨다. 공격 속도 사십 퍼센트, 일반 고급 클래스의 공격 속도를 사십 퍼센트, 시전 속도를 이십 퍼센트, 영웅 고대를 이십 퍼센트, 시전 속도 십 퍼센트. 아니, 증가시킬 거면 빨리 증가시키던가. 그렇게 해달라 그래도 벌써 네 번째 공속이 바뀝니다. 이십 퍼센트가 늘어나니까 엄청나게 빨라지겠죠. 그 다음에 오십오 레벨, 칠십 레벨 업적 추가가 된다. 이것도 나왔던 거고, 오십오 레벨 보상으로 율리아를 준다고 합니다. 영웅 율리아 펫이죠. 그 다음에 칠십 렙 보상으로 키키를 줍니다. 칠십 렙은 좀 힘들 것 같고, 오십오 레벨 배상, 보상으로 여러분들이 영웅을 하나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주의 지령서, 어, 동시 수행 가능한 증가가 여덟 개에서 열두 개로 바뀐다. 그 다음에 휴드라의 보급품 상자의 구성품이 개선이 된다. 정말 내가 이거 계속 갔거든? 어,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고. 근데 이게 <laughs> 훈장이 나오는 건지 한 번도 못 먹어봤어. 근데 요거에 이제 구성품이 좀 바뀌었다라는 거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아, 왜 이렇게 훈장을 안 나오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피브이피 랭킹 혜택 확장을 했다. 어, 이백에서 삼백 등을 절대 회피 일이나 절대 회복 일을 주겠다. 그 다음에 피브이피도, 어, 치명타 확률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려주겠다. 이백에서 이백, 삼백 등까지 뭐 이렇게 올린다고 합니다. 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요. 자, 영웅무기 상향인데, 어, 영웅 장비들 상향시킨다 라고 얘기했었는데, 뭐 어느 정도 뭐 사에서 오 정도 무기 공격력이 올라가는 게 보이고, 기본 공격도 뭐 이에서 삼 정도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제가 지금, 어, 셉터 끼고 있으니까, 어, 셉터가 제가 무기 공격력이 사 정도, 기본 공격력이 이 정도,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 증폭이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에이치피가 조금 더 올라가네요. 그래서 요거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거고, 이제 파템에서 영웅템으로 강제적으로 넘어가라 이 말이거든요. 파템과 영웅템의 차이를 주겠다. 그래서 전부 다 무기들이 상향이 됐습니다. 기본적인 스킬 피해 증폭이나 뭐 치명타 피해 증폭 이런 것들은 유지되는 것들도 있으니까 캐릭터별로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법사 같은 경우는 유지되는 수치가 스킬 피해 증폭, 공격력 증폭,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증폭이나 상태 이상 적중이네요. 적중이 진짜 중요한 건데, 어, 유지되는 것들이 각 클래스별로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리아 일부 지역의 몬스터 난이도 하향, 새로운 신규 사냥터가 나오면서, 어, 난이도 맞게 하향시킨다. 어, 난이도도 다 하향이 된다. 이렇게 나와서, 어, 굽이치는 숲, 어, 골드도, 어, 비용, 비용, 어, 사냥터 이동 비용도 감소가 됩니다. 고유의 숲, 생명의 숲, 거자포자의 숲. 근데 여기가 채널이 너무 많아. 숨기가 너무 좋아. 그래서 나는 좀, 어, 불만이 있거든. 채널이 너무 많아서. 근데 어쨌든 하향 조정이 된다. 그러면서 새로운 등급의 아이템들이 추가가 된다. 보면 기원의 숲 남부에서도 이제 스피릿 인사이드라던가 영웅 스킬 북을 나올 수 있는 걸 확대를 시키긴 하는데 여러 가지 아이템들과 문제는 잘 안 나온다는 거야.
뭐 거의 먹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많은 것들이 추가가 된다. 황혼의 격전지에서도 Extinction Spell이 추가가 되고 Bless of Wing, Mind Control, 뭐 보기에는 그럴듯하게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는데 문제는 얼마나 드랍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일단 추가됐다는 소식은 좋은 소식 같습니다. 예, 쭉 추가된 품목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활 클래스 상향입니다. 어, 다치 포커스 십 강 효과인 절대효과 감소가 막기로 변경이 된다. 절대 피해 감소 일에서 막기 오 퍼센트로 바뀌고요. Sniper Blow 명중의 수치가 어, 일에서 이로 올라가고요. 어, Illusion Step의 절대 회피 수치가 추가된다. 원래 그래도 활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도 또 상향이 됐네요. 엠피의 회복량이 상향이 된다. 그 다음에 어, Trial Offense의 피해 계수가 좀 많이 올라가네요. 어, 많이라고 볼 수 있나? 어느 정도 올라가네요. 올라가는데 문제는 법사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어, 법사에 대한 얘기가 없습니다. 어, 궁수랑 법사랑 같이 할 줄 알았는데 법사에 대한 얘기가 일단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장비 등급 강화가 삼 강에서 사 강 도전 실패 시 강화 실패 보상을 추가하겠다? 뭘 주겠다는 거지? 사 강, 삼 강에서 사 강 가는데 실패하면 뭔가 실패 보상을 준다는데 뭘 주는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앙겔로스 보급로 몬스터의 황색 독거미의 배치 밀집도를 분산시키겠다. 신규 이벤트라고 해서 출석부 칠 일 동안 주는 거예요. 마지막 날 방어구 쿠폰을 줍니다. 아, 방어구 복구권이죠. 저도 이제 육짜리 어, 서클릿을 복구를 해야 되는데 일주일 해서 복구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히트투게더 희망 모으기라고 해가지고 어, 요거에서 또 레벨당 음, 일 회 어, 확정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줄 수 있는 거, 희망의 목재로 살 수 있는 품목들이 나오고요. 뭐 기존에 있던 이벤트랑 동일하니까 비슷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목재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규 펫이 <laughs> 추가가 되는데 욕먹을 것 같았는지 희귀까지밖에 추가를 안 했어요. 어, 그래서 컬렉션이 원방, 마방, 금방, 무기차단, 추가 피해 감소 이렇게 해서 어, 신규 컬렉션이 오 종이 추가가 된다. 아, 펫이 추가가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희망 모으기 이벤트 컬렉션이라고 해서 또 컬렉션이 올라가는 게 있네요. 서령원 컬렉션 이 종이 추가가 된다. 이벤트 기간 컬렉션이고요. 요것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삼 년 설맞이 아, 한복 입은 나비를 찾아서 이 나비 코인을 또 해서 어, 또 구매할 수 있는 거, 뭐 뽑기권 등등등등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했던 그런 이벤트랑 비슷해요. 신규 아이템들, 어, 그 다음에 이제 음식들이죠. 음식들 네 개도 나왔어요. 이월 팔일까지 쓸 수 있다라고 나왔죠. 그 다음에 나비의 잔치상이라고 해서 서버당 일 회 가격 이천이십삼 골드 해서 좋은 거 주나요? 어, 롬파편 이십 개, 어허, 뭐 그렇게 좋진 않네요. 음식들이랑 어, 장인의 혼 주머니 두 개 주는 거 서버당 일 회 이천이십삼 골드인데 설날인데 더 좋은 거 줘도 될 것 같은데, 떡국으로 공격 속도 올려주고요. 방, 방어력과 경직 내성을 주는 삼십 분 동안 유지되는 떡국을 열 개를 주네요. 야, 그 다음에 새해 순위 혜택 상향. 어, 일 위는 어, 십일에서 십삼 주겠다. 절대 에피를. 어, 좀 많이 삼씩 늘어나네요. 삼. 그 다음에 공격력 방어력 이씩 늘어나는데 이 위도 이 늘어났어요. 절대 에피. 그 다음에 이거 랭킹 보상이고 삼, 사, 사 위부터 십 위는 절대회복 칠, 이, 이 십일 위부터 삼십 위는 오. 조금 조금씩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어, 그 다음에 버닝 핫타임. 오후 두 시 이십이 분부터 오후 열한 시 오십오 분까지 어, 매일 일 회, 어, 선물을 드린다. 룸파평과 만찬과 지령서와, 어, 설날 만찬과 타임꾸러미를 두 개씩 준다. 버닝 핫타임 경험치 추가 이십 일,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이십사 일 테라가드 트리아 앙겔로스 그란디르에서만 경험치 추가 획득을 한다. 언제? 오후 여덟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료 예정 이벤트, 스페셜 출석부 종료, 어, 토끼 상담 이벤트 종료, 그 다음에 근교회수 이벤트 종료, 몰락자의 숨겨둔 이벤트가 종료되면서 몰락자의 은신처 몬스터의 근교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 얼마 나오지도 않더만. 그치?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테마 장식 종료. 그 다음에 개선사항으로 길드아지트 차원의 포식자가 포식자에서 나가기 기능 추가, 다중강화 시 안전강화 단계는 한 번의 강화대로 연출 생략, 길드 가입 신청 시 자기소개 문구 기능 추가, 보스가 없던 던전 내에서 채널 선택 내 보스 표시가 있던 개선 개선, 공성전 방벽이 어, 활성화 중이지 않은 경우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이펙트 추가, 자동 전투 범위에 대한 이펙트 추가, 어, 컨텐츠 전용 제어 아이템 이동 버튼 추가, 어, 몰락자 은신처 내에서 시간이 흐르지 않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표시 추가, 천사의 미소 아이템을 보유 중일 경우 사망 후 경험치 회복 시 천사의 미소로 우선적으로 노출되도록 개선, 조율자의 대단 개선, 그 다음에 위치 기억 화면 개선. 이거 좀 불편했었거든요. 요거 있으면 좀 더 편해질 수도 있겠어요. 원하는 슬롯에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요거 개선이 되고요. 엔피씨 및 창고 내 임시 보관 개편. 어, 수량 일 단계가 오십구 점 구, 이 단계가 구십구 점 구까지 선택이 가능하도록 바뀝니다. 어, 그 다음에 치유의 물약 소진 시 자동으로 교체되도록 기능 추가. 그 다음에 어, 골드 gem 구매 상품 구분 진열, 뭐 잡화점, 그 다음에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거 구분하겠다. 오류 수정한다고 합니다. 어, 길드 미션 탭에서 안내되는 길드 미션 초기화 시간 정보 수정, 엔피씨를 통해 일부 아이템 구매 시 소수점 계산에 오류가 있던 부분 수정, 앙겔로스의 하드 채널 대련장 상태가 무법으로 출력되던 현상 수정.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보면은 신규 지역이 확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컬렉션들이 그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이 추가가 됐고, 영웅 무기가 상향이 됐고, 궁수가 상향이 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어, 어, 새로운 아이템의 출처. 어, 옛날에 그 아이템, 어, 사냥터의 난이도가 하락되면서 새로운 아이템들이 추가됐다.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소통 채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법사에 대한 얘기가 지금 없거든요. 네, 방어구 복구권 나왔다는 거. 어, 신규 컨텐츠와 개선 내용이 추가될 예정이다. 어, 클래스 희귀에서 전설 등급은 이십에서 십 퍼센트 아까 나왔던 소리죠. 어, 업데이트 보상 즉시 획득할 수 있도록 오십오 레벨 영웅 준다. 아, 그 다음에 어, 몬스터에게 희귀 및 영웅 등급 아이템이 추가 드랍된다. 이거 패치 노트에서 보셨을 거고, 장신구 쿠폰, 어, 방어구 쿠폰은 칠 일 출석부를 위해서 줄 거고, 장신구는 일월 이십이일 날 준다. 어, 쿠폰으로 공개할 예정이다. 이걸 뭐 설날 특집으로 주는 것 같은데 설날에 딴 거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장신구를 쿠폰으로 공개한대요. 어, 그 다음에 영상에서 언급하지 않은 소소한 편의 기능을 준비했다. 어, 심연의 포식자에서 난이도에 비해서 좋은 걸 안 준다. 보상의 종류 및 대폭 상향했다. 이것도 아까 나온 얘긴데. 어, 꾸준한 모니터링을 하여 적절한 수준이 될 수 있도록 업데이트 예정이다. 무료 횟수, 이거 아까 나왔던 얘기잖아. 천사의 미소 사용으로 변경한다. 조율제 재단 대량 투포가 가능하도록 추가하였다. 이거 존나 힘들었거든. 어, 물약 자동 사용 항목도 개선하였다. 아까 다 나왔던 내용인데. 안전강화 단계 생략 기능, 공속력 방벽 활성화 다 나왔던 얘기죠. 그 다음에 히트더 캠페인 첫 번째 복구 활동도 시작을 합니다. 음... 펫으로 이벤트를 통해 모든 모험가분이 쉽게 획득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다. 엔피씨 이벤트 재활을 통해 픽시 확정 소환권을 획득할 수 있다. 어, 다양한 컬렉션이 추가가 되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별다른 거 없네요. 패치 노트에서 다 얘기한 거고, 어, 이번 주에 활과 지팡이 클래스에 대한 밸런스 조정이 진행될 예정이다. 다만 두 개의 클래스에 대해 스킬 개선과 내부 밸런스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지팡이 클래스 스킬 케어 결과가 타 클래스에 비해 아직 적절하지 않다는 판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추가 조정과 테스트를 위해 약간 시간이 필요하며 우선 내일 업데이트에서는 활 스킬의 밸런스를 조정하려고 합니다. 지팡이 클래스 밸런스 조정은 별도 안내. 뭐야, 지팡이만 버리는 거야 이거? 확실히 지팡이가 싸움에서는 안 좋거든. <laughs> 근데 뭐 각자 캐릭터마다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막 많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볼 내용은 없었습니다. 장신구는 이십이일 날 쿠폰으로 나온다 해서 이렇게 봤는데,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획득처가 많이 늘어났는데 얼마나 잘 나오냐, 먹을 수 있냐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 또 새로운 컬렉션, 새로운 사냥터, 새로운 보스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영웅 무기도 상향이 되니까 여다, 어, 공속도 상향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어, 이런 것들 살펴보고 더 즐거운 히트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